자치분권이 뭘까요? 모두 좀 많이 낯설을 거예요. 자치분권이란 중앙정부가 집중된 권한, 돈, 책임을 지방정부, 시민들과 함께 나누자는 것입니다. 서울시, 세종시, 제주도 등 다 각자 다른 성격을 지니고 있는 지역들이 있어요. 근데 중앙정부가 이러한 정책을 해보면 어떻겠냐 하고 제시를 해줬을 때 어떠한 지역은 그 정책을 받아들였을 때 큰 효과가 나타날 수 있지만 어떠한 지역은 돈만 낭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중앙정부가 슈퍼히어로처럼 모든 지방정부의 환경과 여건에 맞게 문제를 해결하거나 정책을 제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에요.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에게 의사결정 권한과 돈을 넘겨주면서 우리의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 지방정부와 지역 주민들이 권한과 돈을 가지고 스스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지방도 그 지역 특성에 따라 자율적이고 창의적으로 발전이 될 것입니다. 본인 지역의 특성을 잘 아는 주민들에게 돈과 권한을 나누어 주고 스스로 문제를 찾아 해결 방법을 찾아낸다면 일도 효율적으로 처리가 되겠고 주민들의 만족도도 높아질 거예요. 결국 주민들이 본인 지역의 문제나 정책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한다면 주민들의 삶이 더 편안하고 진짜 자치분권이 완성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잠깐, 우리 청소년들도 이 자치분권과 관련이 있을까요? 혹시 교복이 불편하거나 디자인이 별로거나 뭐 다양한 점들이 있겠죠? 근데 만약 그 교복이 자신이 직접 디자인을 할 수 있다면 학교 가는 게 더 즐거워지지 않을까요? 또한 청소년들만의 축제를 우리가 직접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때가 되면 하는 축제가 아닌 우리가 열심히 기다리는 그런 축제가 되지 않을까요? 일상에서 불편한 문제들을 찾고 친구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며 그 모든 과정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자치분권이에요. 청소년이 우리가 자치분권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열심히 한다면 우리 동네, 우리 학교, 우리 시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